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지금 서울에는 비가 아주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 일찍부터 유튜브도 보고 인스타도 보고 카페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눈이 굉장히 많이 피로해요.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카페에 우연히 들어가서 봤더니 콘서트 현장 후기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여기 후기를 쓰는 바람에 그 겨울 우리 함께 부산에서 소문 만복래 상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그 후에는 제가 후기는 잘 안 써요. 근데 오늘도 우연히 후기를 봤는데 재미있는 제목이 있어서 제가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검색을 하는 과정에 또 변수가 생겼습니다. 저는 무엇을 보고 이 후기를 해드리려고 그랬느냐 하면 이분이 결혼 기념일인데 남편 버리고 콘서트 왔대요. 그래서 남편보다 황영웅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찾아서 읽어드리려고 그랬는데 이분을 검색하다 보니까 그 전날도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개 연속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천상의 소리 부산 회원님이에요. 저는 이번 콘서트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카페에서 정말 열심히 활동하시는 그분들을 다 봤어요. 어떤 분은 대화도 나눠보고 어떤 분들은 사진으로만 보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자기 얼굴을 드러내는 것을 전혀 부담스러워하지 않아요. 예전에는 얼굴을 자꾸 가리라 그랬는데 지금 그 사항들은 좀 해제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참 좋고요. 뭐 내가 내 얼굴 다른 사람이 봐서는 안 되겠다 이러신 분은 얼굴을 가리시면 되고, 내 얼굴을 드러내도 괜찮아 이러신 분들은 얼굴을 드러내 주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실명화 되잖아요. 이제 60 넘어서 내 얼굴 누가 좀 봐도 괜찮아. <laughs> 그러면 보여줘도 된다. 제 생각은 그런데요. 제가 아침에 영웅님께 영상을 하나 올렸다가 내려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 유튜브에 있는 것을 링크를 걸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작은 영상은 올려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페로 들어가면 제재사항이 많기 때문에 또 카페를 잘 안 들어가고 유튜브나 인스타에서는 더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규칙이 그렇다면 따라야 돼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내려드리면서 굉장히 씁쓸합니다. 그렇지만 규칙이 변경되지 않는 한은 그 규칙에 따라주는 게 맞다. 제 결론은 그렇습니다. 인천콘 토요일 오빠야는 전국 투어 중이고 <laughs> 나는 천국 투어 중이랍니다. <laughs> 제목부터가 심상찮아요. 천상의 소리 부산 회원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집에서 출발한 지 6시간 만에 인천 상륙작전은 시작되고 늦게 도착해서 정신없어서 이벤트 카페 가는 것도 있고 체육관 앞 포토존에서 실물 아닌 사진 속 오빠야랑 혼자 <laughs> 좋아 죽겠다고 웃으며 우편 투샷 찍고 <laughs> 혼자 좋아 죽겠다고 잘하셨습니다. 어차피 우리 혼자 좋아 죽어요. 힝? 나도 럽스타그램 인생샷 찍고 싶다고요. 통로 자리가 아니라서 럽스타그램 인생샷은 못 건졌지만 그래도 제 옆에 팬님이 당첨돼서 사진 찍을 때 뽀얀 미남 가수 황영웅님의 얼굴 실컷 봐서 좋았어요. 너무 잘생긴 우리 가수님 진짜 진짜 이뻤어요. 참 가수님도 동생들이 다른 남자들 쳐다보는 거 너무 싫다고 질투 많은 오빠야라고 <laughs> 하셨는데 저도 질투 많은 동생이라 오빠야가 다른 여자랑 사진 찍는 거 질투나지만 공연 컨셉이고 울 오빠야 럽스타그램 시작하셨으니 사진 찍는 건 예쁘게 허락해 드릴게요. 근데 얼굴 대고 찍는 너무 다정한 투샷은 금지 금지. 사진 찍는 것도 부러운데 밀착 투샷은 부러워서 저 쓰러질 뻔요. 동생들 질투 폭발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살살 찍으셔요. 그래도 가수님도 팬님들도 너무나 행복해하는 미소에 저도 같이 행복했어요. 이번 투어 포스터에도 뒷모습이 있지만 오프닝 무대 때 무대 위로 리프트 올라오며 등장하는 가수님 등짝신 봐도 봐도 너무 멋져요. 태평양 같은 넓고 듬직한 오빠야 등짝신은 볼 때마다 심쿵 설레 죽겠어요. 테토남인 듯 에겐남인 우리 영웅 오빠야는 핑크핑크가 참 잘 어울려요. 살짝 바뀐 의상이랑 커트로 변화를 준 헤어스타일도 깔끔하니 예뻐요. 에구, 대구에서의 순정 만화속 주인공 같았던 긴 헤어스타일도 너무 색다른 분위기로 섹시한 듯 매력적이었는데 대구에서 밖에 못 봐서 살짝 아쉬운 마음요. 뭔들 안 이쁠까요? 오빠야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타투 스티커 이벤트로 모두들 볼 한쪽에 영웅님 얼굴 스티커 붙이고 반짝이도 붙이고 모두 소녀로 돌아가서 즐기면서 저도 철없는 10대 소녀로 돌아가 오빠야랑 너무 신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오빠야는 전국 투어 중이고 나는 천국 투어 중이고 오빠야 노래 듣는 그 공간, 그 시간들 바로 제겐 천국이었답니다. 인천 공연 첫날 오늘 무대도 늘 그렇듯 오빠야는 세상 제일 멋진 목소리로 부르는 노래마다 제 가슴을 뛰게 했고 라이브로 꼭 듣고 싶었던 가수님 곡들을 신청곡 코너에서 새롭게 불러주셔서 오늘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건배라는 곡이 제 마음에 쏙 꽂혔어요. 눈을 지그시 감고 리듬을 타며 어깨를 움찔 몸을 흐느적대는 가수님 무대 위 모습 너무 섹시하고 남자답고 멋진 폭발력, 기절할 만큼 멋진, 아주 그냥 푹 빠졌답니다. 이렇듯 인천에서의 무대도 3시간 동안 가수님의 모든 걸 쏟아놓은 열정의 무대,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앵콜 무대 메들리 타임 때 객석 도느라 제일 신나고 제일 흥겹게 가수님과 모두가 함께 해야 할 무대가 가수님 없이 세 곡을 다 날려버린 듯한 아쉬움과 일부 무질서한 팬님들의 자리 이탈과 막무가내식 달려들기로 가수님이 노래에 집중 안되고 계속 조심조심 다쳐요만 반복하시고, 그나마 제자리에 서서 앵콜 무대이니만큼 스탠딩 분위기로 신나게 즐기고 있는데 경호원들은 자꾸 모두 자리에 앉으라고 지시하고 다니고, 보통 마지막 앵콜 신나는 곡 무대는 대부분의 공연에서 모두가 일어나 제자리에서 신나게 함께 즐기는 것이 공연 분위기도 up시키고 가수님도 더 신나고 좋은 건데, 오늘은 마지막 앵콜 무대와 끝곡 함께 해요를 억지로 앉아서 관람하려니 한참 신나던 공연의 흥도 떨어지고 흐르는 흐름이 끊어지는 느낌이라 조금 아쉬웠습니다. 마지막 앵콜 메들리 타임 때는 노천극장 때처럼 객석 내려오지 않고 무대 위에서 가수님과 모든 팬들이 화면이든 직관이든 가수님 보면서 함께 즐기는 게 공연의 흐름이나 분위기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팬들과 가까이 하려는 가수님 마음 충분히 알지만 일부 관객들의 난리통에 날려버린 앵콜 무대 메들리 타임 너무 아쉬웠습니다. 공연 엔딩은 그린색 굿즈 항공 점퍼와 귀여운 통바지 입고 얼마나 멋지고 신나게 무대를 누비던 가수님의 모습인데 화면에서도 밀려나온 인파 속으로 사라져 볼 수 없어서 속상한 마음도 있었고요. 제발 마지막 곡 밤무대만이라도 무대 위로 돌려주세요. 살랑살랑 얼마나 이쁘게요. 자리 이탈하는 관객들만 제지하고 제자리에 서서 끝 무대 신나게 흥을 돋구는 스탠딩 공연 분위기는 제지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가슴 뛰게 설레는 멋진 무대 보여주신 우리 가수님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푹 잠 하시고 에너지 충전 빵빵하게 하셔서 일요일 무대에서 또 더 가슴 뛰게 멋진 무대 보여주실 거라서 오늘도 숙소에서 유튜브 TV 속 영웅님 노래 들으면서 하얀 밤을 지새우며 공연의 여운을 느끼며 몇 시간 뒤 또 남동체육관으로 달려갈게요. 자꾸만 가슴을 뛰게 하는 멋진 내 가수 황영웅 가수님이 있어서 오늘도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평생 동안 응원할게요. 이따 봐요. 이분이 새벽에 쓰셨나 봐요. 이따 보재요. 아, 이거 제가 진작에 읽어드릴 걸 그랬어요. 제가 요즘 집중력이 좀 흐트러져서 그러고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 여기 다 있었어요. 우리 그 얼굴 대고 그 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가수님이 랩스타그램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좀 연세 많이 드신 분이 진짜 너무 가까이 얼굴을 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뭐라 그랬거든요. 좀 그거 심하다. 진짜 젊은 언니도 아니고 너무 연세 드신 분이 거의 뽀뽀하는 수준으로 들이대는 바람에 눈살을 찌푸렸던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또 그 가수님 우리 조금 마지막을 진짜 확 불태우고 와야 되는데 그게 없었어요. 그 우리 가수님 지나가시는데 다 앉으래요, 앉으래요. 가수님 내려오는데 우리가 같이 서서 이렇게 환호하고 기다려주고 진짜 이렇게 손 터치하고 이러면서 그 즐거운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 있는 데부터 못 일어나게 했어요. 저 맨 앞줄에 있었다 가구역 앞줄에 있었어요. 근데 못 일어나게 하고 조금 이따 다 앉으라 그랬어요. 다 앉으라 그랬는데 제가 그 후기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가구역은 좀 우리 서서 있었어요. 그런데 나다 구역은 정말 다 앉아 있었어요. 그게 좀 분위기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일어서서 환호하면서 화면도 보고 가수님도 쳐다보고 그때만큼이라도 좀 사진 좀 찍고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사진 아예 못 찍게 했어요. 아예 못 찍게 했고 저 하나도 안 찍었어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그 화면 시작 5분 전까지 했는데 저는 아예 카메라를 집어넣었어요. 충전하느라고 그 시간에. 근데 우리 팬들이 정말 가수님 찍고 싶어서 한 장씩 찍는 거 그것조차도 못 찍게 하는 좀 너무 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 마음을 이렇게 표시해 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하는 김에 또 얘기할게요. 둘째 날은 제가 2층에 앉아 있었다 그랬잖아요. 저는 처음부터 사진 안 찍었어요. 안 찍었는데 옆에 계신 분이 이렇게 뭘 보고 있다가 스마트폰을 조금 더 만지니까 그것도 못 만지게 하더라고요. 녹음할까 봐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정도는 아닌데 정말 저 좀 짜증났거든요. 이럴 것 같으면 콘서트 안 가야 되겠다. 저 그런 생각했어요. 진짜. 첫날 그런 생각했다 삐졌는데 둘째 날 이제 티켓이 있으니까 갔어요. 또 삐졌어요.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정말 유튜버가 대놓고 찍는 건 당연히 못 찍게 해야 돼요. 그런데 이것은 좀 팬심에서 찍는 그것까지도 그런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불만입니다. 저도 불만 한번 얘기를 했어요. 가능하면 제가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런데 또 보면 이런 거 있어요. 제가 쇼츠 영상에도 찍었다가 좀 잘랐어요. 근데 우리가 나이가 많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80대 이상 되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뒤에 가수님들이 따라가더라고요. 다치면, 넘어지면 바로 사고예요. 그래서 그러시면 안 되는데 내가 내 몸을 좀 알아야 돼요. 내가 팬심이 뿜뿜 해가지고 내 몸을 모르고 막 따라가는데 걸음조차도 그렇게 편해 보이지 않은 그런 분들이 따라가는 걸 봤거든요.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이게 사고가 나면 가수님에게 진짜 치명적이에요. 본인도 치명적이지만 가수님에게 치명적이고 우리 파라다이스 전체에 피해가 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앉아서 계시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밤무대 무대 위로 올려달라 그랬는데 이번에 가수님 최고의 무대는요. 아유, 갑자기 생각나야 되는데 가수님이 굉장히 아리아리오, 아리아리오. 아, 생각났습니다. 아리아리오 맞죠? 아리아라리오, 아, 아라리, 아리아리 아리오. 그 노래였어요. 그때 제가 이제 다른 유튜브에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그 맛이 안 나는데 제가 그 가수님의 무아지경 댄스 얘기했잖아요. 가수님이 이거 아리 아리 아리오 할, 아, 아리 아리오래요. 아리 아리. <laughs> 가사가 아리 아리 아라리 아리오고 그냥 노래 제목은 아리 아리오인데 아, 이게 대박이었어요. 가수님 그 후반부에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제가 무아지경 댄스라고 불렀던 게 이 부분이었어요. 가수님 골반 엄청 잘 흔들리고요. 어깨도 들썩들썩 진짜 그렇게 하면서 <laughs> 자기 입으로 댄스 가수 황영웅이래요. 맞아요. 댄스 가수 황영웅 돌아왔습니다. 아무리 잘 추는 그 댄서들도 우리 가수님처럼 이렇게 귀엽게 춤을 못 출 것 같아요. 가수님 큰 키에 보통 이렇게 큰 키가 되면 뭐 섹시 댄스 이런 것도 잘 어울리는데 우리 가수님은 귀여운 댄스고요. 절대로 귀엽다고는 하지 마라 그랬어요. 귀엽다 하지 마라 그러면 또 하나 있어요. 우린 이쁘다 그러면 되죠. 뭐 그쵸? 가수님이 예쁘고 귀엽고 이러신데 그리고 대구에서의 그 헤어스타일 제가 누구한테 살짝 얘기를 했는데 제 성격상 좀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그 좀 긴 펌머리 있잖아요. 그게 저는 굉장히 예뻐 보였어요. 예뻐 보였고 이번에 가수님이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헤어스타일을 조금 바꾸셨어요. 바꾸시고 의상도 기본 틀은 가지고 가면서 속에 걸쳐 입는 브라우스를 가지고 계속해서 변신을 하고 계시고요. 헤어스타일은 우리가 물찬 제비 같은 머리 있잖아요. 예전에 그런 머리 있었어요. 앞머리는 좀 짧게 하고 뒷머리 꽁지를 내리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컨셉 자체가 오빠가 돌아왔다예요. 그래서 예전에 오빠가 돌아오는 그 컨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단정한 머리는 조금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예뻤고요. 울산에서는 또 어떤 모습으로 돌아오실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두 개를 읽어 드리려고 그랬는데 읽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잘라서 그 다음 이야기 남편 결혼 기념일 남편 배신하고 오신 사연은 다음 코너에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